자, 출애굽기 십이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십사 절까지 조금 긴 말씀이지만 우리 유월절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세와 아론에게 일러 말씀하시되 이 달을 너희에게 달의 시작 곧 해의 첫 달이 되게 하고 너희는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 달 열흘에 너희 각자가 어린 양을 잡을지니 각 가족대로 그 식구를 위하여 어린 양을 취하되 그 어린 양에 대하여 식구가 너무 적으면 그 집의 이웃과 함께 사람 수를 따라서 하나를 잡고 각 사람이 먹을 수 있는 분량에 따라서 너희 어린 양을 계산할 것이며 너희 어린 양은 흠없고 일 년 된 수컷으로 하되 양이나 염소 중에서 취하고 이달 열나흘까지 간직하였다가 해질 때에 이스라엘 회중이 그 양을 잡고 그 피를 양을 먹을 집 좌우 문설주와 연방에 바르고 그 밤에 그 고기를 불에 구워 무교병과 쓴 나물과 아울러 먹되 날 것으로 물에 삶아서 먹지 말고 머리와 다리와 내장을 다 불에 구워 먹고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며 아침까지 남은 것은 곧 불사르라. 너희는 그것을 이렇게 먹을지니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으라. 이것이 여호와의 유월절이니라. 내가 그 밤에 애굽 땅에 두루 다니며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을 다 치고 애굽 모든 신을 내가 심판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이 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례 대대로 지킬지니라. 아멘. 아멘. 어, 이제 우리 공동체 가치관 첫 번째 사건으로 유월절을 보고 있어요. 그죠? 어, 유월절이라고 하는 것은 어, 곧 해방절이라고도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예, 지금 이야기하면 해방절. 어디에서부터? 애굽에서부터. 무엇으로부터? 종살이로부터. 몇 년이 지난 다음에 사백 년이 지난 다음에. 그래서 그 어, 종살이 애굽에서의 삶을 이제 탈출하는, 거기서부터 해방되어지는 날, 이제 그날이 바로 유월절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 유월절은 단순히 그냥 해방의 날뿐만 아니라 그 목적지가 분명히 있는 거지. 가나안. 그 가나안은 어, 지금 백성들 사백 년 동안 종살이한 백성들에게 약속된 것이 아니라 그보다 훨씬 더 사백 년 전, 그리고 이삭 더 거슬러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 그 가나안 땅, 땅에 대하여서 목표를 가지고 가나안으로 가야 되는 그런 목표를 가지고 이제 주어진 해방이라고 하는 사실이지. 그러니까 새로운 역사의 시작이잖아, 그죠? 새로운 역사의 시작에 대해서 이제 하나님이 제정을 하시는 건데, 우리가 지난번 시간에 봤던 것처럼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현재적 상황은, 그 종살이에서의 현재적 상황은 떠나기 전에 굉장히 여러 가지 복잡 미묘한, 그지? 그 여러 가지 생각, 사고, 그리고 믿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 지난 시간에 봤다면, 오늘은 이제 하나님께서 유월절을 모세에게 명하고 모세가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것을 그대로 실행해서 이제 애굽을 떠나게 되어지는 준비를 갖추는 과정. 이제 그 유월절을 바라보면서 어, 한번 본문의 말씀을 봤어요. 근데 오늘 이제 재미있게 봐야 되는 부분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야기를 해서 이 절 말씀 뭐라고 그랬어?
이 달을 너희에게 달의 시작 곧 해의 첫 달이 되게 하고.
이 달을 너희에게 달의 시작, 곧 해의 첫 달이 되게 하고. 그러니까 역사적 시간을 지금까지 인류는 역사에 시간이 있잖아, 그지? 해가 있고, 그지? 달이 있고 일이 있잖아. 그러니까 이 모든 해와 달, 일, 연수 이거에 이것과는 이제 완전히 구별되어지는 새로운 역사를 시작하도록 하라. 하나님 메시지는 그거잖아, 그지? 그래서 뭐라고? 지금 이 달이 너희의 첫 달이다, 이렇게 이야기해. 그지? 굉장히 의미 깊은 일이야, 그지? 우리 대한민국은 대한민국의 역사를 이야기할 때 서기 몇 년도 이야기하기 전에 단군의 자손으로 대한민국을 이야기할 때에 단기가 몇 년부터 시작이 되는 줄 알아요? 그럼 그거 잘 모르지. 단기가 몇 년부터, 우리 단군 때부터 신화, 단군 신화의 그 역사 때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 몇 년이 지났는지 여러분 계산하는 분 모르지. 요즘 사람들은 몰라. 그게 뭐냐면 예, 서기가 시작되어지는 예수 그리스도의 해로부터 시작해서 서기가 시작됐잖아. 그 서기 이전이잖아. 서기 이전 이천삼백삼십삼 년이야. 그걸 우리가 어렸을 때 공부할 때 뭐 이가 삼삼삼 하게 기억한다 그래. <laughs> 이가 삼삼삼삼 기억한다. 그게 이제 단군의 역사야. 예, 단군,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역사는 단군의 역사부터 시작된다 그랬을 때는 서기 전 몇 년? 이천삼백삼십삼 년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까지 대한민국 역사가 이루어졌으니까 지금 매야 이천이십 년이니까 플러스 이천이십 해야지, 그지? 이천삼백삼십삼 년 플러스 이천이십 년 하면 지금 단기 몇 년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이스라엘도 지금 이스라엘도 서기 몇 년, 그러니까 서기 전이지, 그지? 서기 전 몇 년 역사가 있는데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딱 말할 때 뭐라고? 너희는 이 달을 너희에게 달의 시작 첫 달, 그지?
너에게 달의 시작.
되게 하고, 그리고 첫날을 삼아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그지? 그렇게 첫날을 삼아서 삼 절 말씀 보니까 너희는 이스라엘 온 회중에 말하여 이르되 이달 열흘에 라고 이야기했어. 이달 열흘 그러면 뭐야? 일월 십일이 되는 거지, 그지? 첫 달 십 일째 되는 날이야. 첫 달 십 일째 되는 날 너희 각자가 어린 양을 잡을지니, 어린 양을 잡으라고 그랬어. 며칠 때? 십 일 때. 그럼 뭐야? 일을 시작하고서부터 십 일이라고 하는 기간이 있지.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야. 십 일째 잡아서 그 식구를 위해서 어린 양을 취하되, 어린 양을 취하는 거야. 그 어린 양에 대하여 식구가 적으면 뭐 이 숫자에 따라서 비율을 맞추고, 만약에 숫자가 어? 어린 양이 어린 양에 비해서 식구가 적으면 이웃과 더불어서 함께 한 공동체 식사를 만들어서 그 어린 양을 한꺼번에 먹을 수, 한 번에 먹을 수 있는 숫자들로 가족 구성을 다시 하라는 거지, 그지? 가족 구성을 다시 하라는 거야. 어린 양을 취하되. 그래서 만약에 한 마리 잡아가지고 모자랄 것 같으면 어린 양을 몇 마리 잡고, 그지? 몇 마리 잡았는데 또 어, 뭔가 좀 숫자가 안 맞을 것 같으면 옆에 있는 이웃 중에서 한두 명 된 가족들을 함께 해서 공동체를 만들어서, 그지? 그렇게 이야기를 계산을 하고, 그 다음에 보냐면 십육 일 뭐야? 육 절 말씀 한번 보니까 이달 열나흘 날까지 간직하였다가, 그럼 뭐야?
열 나흘까지 간직하였다가
십 일째 되는 날 양을 잡는 거야. 그리고 가족 구성을 만들었다가, 그 다음에 열나흘이니까 뭐야? 하루, 이틀, 사흘, 나흘, 사일이야. 그게 나흘이야. 사 일 동안 그것을 잘 보관했다가, 보관하는 거야. 그지? 해질 때에 이스라엘 회중이 그 양을 잡아서 그 피를, 그러니까 여기서 뭐라고 하는, 여기는 정확하지는 않지만, 어, 어린 양을 잘 구별해 놨다가 그날 잡아서, 그지? 잘 보관했다가 그날 피를 잡아서, 그러니까 십 일째 양을, 산 양을 죽이라, 아니면은 십사 일째 양을 죽이라, 여기는 분명하지 않지만 죽여서 피를 뿌리라 그러는 걸 보면 열나흘째 돼서 어, 죽이라고 하는 것이 맞을 거라는 거야, 그지? 그래서 피를 뿌리고 그 양을 뭐야? 피를 집 좌우 문설주 안방에 바르고 그 밤에 그 고기를 불에 구워서 무엇과 함께 먹으라고?
쏨나물과
썬나물과 무교병으로 함께. 그동안에는 뭐야? 뭘 준비하는 거야? 썬나물도 준비하고 무교병도 준비하는 거야.
근데 무교병을 준비하는데 무교병을 준비하는데 그냥 준비하는 게 아니라 그 다음 오늘 말씀 읽지 않은 말씀이다 보면 그 다음 일주일 동안을 무교절로 지키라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 식구가 양을 한 마리 잡아서, 어린 양 한 마리 잡아서, 잘 생각해봐. 어린 양 한 마리 잡아서 한꺼번에 먹을 수 있는 만큼의 식구들이 무교병을 준비할 때 얼마만큼의 무교병을 준비해야 돼? 일주일 동안 먹을 수 있는 무교병을 준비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썬나무를 준비하고 무교병을 준비하는 날로 며칠을 주는 거야. 이제 십 일을 주고 그 다음에 십사 일째 잡고, 그래서 그때에 그날을 먹으라고 그랬으니까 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뭐야? 떠날 날에 대하여서 준비하도록 그렇게. 그래서 다. 그리고 뭐라고 이야기를 해서 그렇게 어떻게 그것을 먹느냐? 자, 날 것으로나 물에 삶아서 먹지 말고 머리와 다리와 내장을 다 불에 구워 먹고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고 아침까지 남은 것은 곧 불사르라. 그런데 이것을 먹을 때는 또 어떻게 먹으라고? 그냥 앉아서 평안히 먹는 것이 아니라 떠날 준비를 하고 언제든지 떠날 준비를 하고 딱 떠나라고 했을 때 떠날 수 있게끔 떠날 준비를 해서 서서 서서 뭐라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서 먹으라는 거야. 그러니까 아주 급히 먹으라. 이것이 유월절이야. 다시 말해서 어느 때에 떠나라고 하면은 그 즉시로 떠날 수 있게끔 만반의 준비를 다 갖추라. 며칠 동안에 십, 십 일 또는 십사 일 동안에 그것을 다 갖추어라. 그리고 이미 뭐라고 이야기를 해서 하나님께서 열 가지 재앙을 시작할 때에 그리고 이 유월절을 미리 예고할 때에 뭐라 그랬어? 너희는 이웃에서 뭐를 다 구하라고? 은금을 구하라. 다 취하라. 그냥 구할 수 있는 것들을 다 구하라. 그래서 재산을 모으라. 그래서 그 재산들을 가지고 갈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믿는 첫 번째 행동 가운데에서 그들이 뭐야? 따를 자는 따르고 따르지 못할 자는 따르지 못할 거예요. 근데 중요한 사실은 뭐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너희가 이것을 행하라. 그래서 너희가 이것대로 너희가 행하라라고 했을 때에 뭐라고? 쉽게 행할 수 있는 상황과 처지는 아니었던 것 같아. 왜? 하나님에 대해서 뭐야 열 가지 재앙에 대해서 두려움을 알고 하나님을 알아가고 있지만 모세가 하고 있는 것도 모세가 예고한 바에 대해서 그대로 액면 그대로를 하나님 말씀을 다 받아서 믿을 믿음까지는 아직까지 이르지 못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뭐가 걸려 있어? 하나님이 예고하시는 가운데 뭐냐면 이 밤에 무슨 일이 일어날 것이라고. 너희가 그것을 먹고 있을 때에 너희가 먹고 있을 때에 뭐가 일어날 것이라고?
장작.
어? 애굽에 있는 모든 백성들은, 애굽에 있는 모든 백성들은 뭐라고? 그 짐승에 이르기까지 누구에게서부터? 바로에게서부터 그 백성들뿐만 아니라 그들이 기르는 짐승에게까지 누가 장자가 다 죽을 것이다. 그리고 분명하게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그 다음에 규정하는 바가 뭐냐면, 너희가 아무리 그래도 그 공동체 안에 만약에 문설주가 있어서 그 죽음 죽는 날, 장자가 다 죽는 날, 죽음의 분위기가, 죽음의 그늘이 권세가 이렇게 지나갈 때라도 뭐야? 그 공동체, 그러니까 구속받는 공동체 속에 뭐를 받지 않는 백성은 들어가지 못할 것이라. 나 오늘 읽지 않았는데 할례 받지 못한 백성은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그러면서 너희의 가족 가운데 있는 돈으로 산 자나 그저 전쟁에서 노예가 된 자나, 뭐 종살이니까 그들의 전쟁에 가지고 노예된 사람은 없겠지, 그지? 그러나 너희들과 함께 공유하여 있는 타 민족, 이스라엘 민족이 아닐지라도 너희와 함께 거류하는 민족이 있다고 한다면 그 사람들은 반드시 무엇을 받아야만 돼? 할례를 받아야 된다. 왜? 언약의 백성이기 때문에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그들은 떨쳐져 나가서 그들의 장자마저도 죽음을 당하게 될 것이다. 자, 그들은 뭐야? 할례를 받지 않으면 이 공동체에 소속이 되지 아니할 것이고, 공동체에 소속됐다고 할지라도 할례 받지 않은 백성의 그 장자는 죽을 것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 누구라고 할지라도 할례 받았다고 할지라도 그 나라에 피 묻은 문설주 밖에 있는 자들은 다 죽임을 당하는 거예요. 이런 규정이 있으니까, 이런 규정, 죽음에 대한 두려움과 규정이 있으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뭐야? 아이고, 이거 행치 않으면, 따르지 않으면 뭐 할 수도 있다고? 우리 장자가 죽을 수도 있다라고 하는 두려움을 전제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유월절을 순종하고 있는 거예요. 따르고 있는 거지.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가만히 생각해보면 이 죽음에 대한 경고, 이 죽음에 대한 역사에 대하여서 미리 이야기해주고 그 다음에 할례에 대한 규정을 미리 이야기해주지 않았다고 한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냥, 그냥 자연스러운 개인의 선택에 따라서 하도록 했다고 한다면 상황은 많이 달라졌을 건데, 그래서 믿음에는, 구원에는 어느 정도의 뭐라고? 강압적인 요소가 있어야 되는 거지. 뭔가 행동 변화를 할 때, 뭔가 죄에서부터 벗어날 때, 뭔가 하지 말아야 될 악에 대해서, 악에서부터, 그리고 뭔가에 이건 틀린 것에 대해서부터, 거기서부터 이렇게 빠져나오거나 그 할 때 자신의 힘으로 되지 않을 때는 뭐라고? 이와 같은 강압적 요소들을 통해서 구출해내야 되는 상황이 있다고 하는 사실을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된다는 거지.
분명히 자기 자신에게만 백 퍼센트 맡겨둔다고 해서 그것이 온전한 뭐라고 자유의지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와 같은 분명히 구속의 역사 속에서도 구속의 역사 속에서도 두려움, 내가 행치 아니하면 어떤 일을 당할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두려움을 전제로 해서 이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대로 다. 그리고 뭐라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야기를 <clears throat> 너희는 대대손손 이 유월절을 너희가 이대로 규례로 지키라고 그래. 규례로 지킬 뿐만 아니라 너희의 후손들이, 어떤 후손들이 이 유월절이 무슨 의미에서 지키는 절기입니까? 라고 하면은 오늘 일어날, 앞으로 일어날, 그러니까 앞으로 뭐, 뭐야? 지금 일 일이라고 생각한다면 앞으로 십 일, 그 다음에 십사 일 이후에 일어날 모든 일들, 그 모든 일들을 누구에게? 묻는 자들에게 다 가르쳐서 이 유월절의 의미를 대대로 지킬 뿐만 아니라 그 의미를 하나도 놓치지 않고 그대로 다 전달하라고 그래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이와 같은 테두리 속에서 유월절이라고 하는 절기를 만들고, 그리고 그 유월절의 의미는 이미 그냥 설명했지만 언제라도 어느 순간에라도 그곳을 떠날 준비를 다 갖추고, 그리고 떠나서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무교절을 지켜야 되는 상황들을 미리 다 예상하여서 다 준비하게 하고, 하나님이 이토록 세밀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게 하시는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우리가 하나님 믿는 신앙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이렇게 철저하시다라는 사실을 놓쳐버리고, 하나님 철저하게 우리 인간이 해야 되는 일에 대하여서 직접적으로 시일을 주시면서 과정을 주시면서, 그리고 일어날 것에 대해서 철저하게 계획하고 그 순전 그 틀 안에서 행하도록 하시고 요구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는 쉽게 놓쳐버리고 무시해버리고 뭐라고? 그 전부를 다 하나님께 맡겨버리는 신앙이 마치 좋은 신앙인처럼 여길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래서 뭐라고? 십 일의 의미, 십사 일의 의미, 그 다음에 그 기간 동안에 주어져서 뭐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행동의 지침, 그리고 뭐라고 그때 준비한 모든 것들이 앞으로 무교절 일주일 동안에 있어야 될 무교병만을 먹어야 되는 그 시기에 대한 준비들, 이런 모든 준비들에 대해서 우리 기독교인들이 무시하고 행하지 않으려고, 계획하지 아니하고 그것들을 다 딛고 점핑을 하는 것이 마치 신앙이 좋은 것처럼 그렇게 우리가 생각하고 있고, 교회 공동체가 그런 신앙을 뭐라고 이야기하고 그런 신앙을 말한다고 한다면 그 신앙은 뭔가? 하나님에 대한 이해를 제대로 자대로 정말 했는가라고 반성해야 된다고 하는 거지. 아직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 이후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에 대해서 다 아는 거야, 모르는 거야?
거의 모르는 거지. 거의 모르는 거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지금 감당해야 될 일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시간을 따라서 준비되어진 시간에 주어진 시간 속에서 자기 자신들이 해야 될 일들을 철저하게 그래서 뭐라고 흠없는 어린 양들을 구별하는 것과 그리고 그것을 십 일 동안 잘 지켜두는 두는 것과 그리고 사흘 나흘이 지난 다음에 그것을 잡아, 잡아서 먹는 것과 먹을 땐 또 어떻게 먹어야 되는 것이고 그 순간순간 말하는 거야. 뭐야? 다 삶아서 먹어라. 하나도 남기지 말고 내장까지 다 불태워서 먹어라. 그리고 그 다음 날에는 뭐라고? 하나도 남기지 말고 완전히 불태워 남는 것은 다 불태워버리라고 하는. 그리고 문설주에 문에 바르라고 하는 이와 같은 세미한 세미한 인간들의 해야 될 일들에 대한 가르침에 대하여서 여러분들 그걸 불필요하거나 불신앙적인 요소로 받아들이고 있다고 한다면 그것은 병든 기독교 신앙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뭘로 삼으시기 위해서 열국의 아비, 믿음의 조상, 복의 근원의 민족으로 삼기 위해서 그 민족을 통해서 세계 열국이 복을 받을 자를 만들기 위해서 그냥 허술하게 그냥 허술하게 점핑해가지고 점핑 점핑해가지고 뭐 위대한 민족, 창대하고 강건, 강한 민족으로 삼나? 아니, no way. 철저한 과정을 거침으로 인해서 그들은 실패하고 그것마저도 가능성이 없어버리면 광야에서 육십만을 다 죽여버리고 새로운 세대들을 통해서 다시 일구어서 철저하게 그 민족 되게 하시는, 되어지는 존재로 되게 하시는 존재로 하나님이 유월절을 계획하고 전수하고 그것을 그대로 실행하고 실행하지 않는 자는 이스라엘에서 떨침을 당하고 죽임을 당하게 되는 버림받는 거야. 유월절의 의미는 바로 여기에서부터 시작되어진다라고. 이스라엘의 해방은 바로 여기에서부터 시작된다라고. 그리고 분명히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 이런 주어진 상황들은 다 뭐라고? 어디에서 이루어지는 상황이야? 하나님이 다 배경을 준비해 주시나? 하나님이 여러 가지 여건들을 다 조성해 주시나? No. 성경의 말씀에 오늘 말씀에도 보면 뭐라고? 여전히 바로의 마음이 더욱더 완악하여진지라. 더 완악하여졌으면 뭐야? 더 호시탐탐, 응? 이스라엘 백성들을 감시하고 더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준비하지 못하게 하고 더 그런 속에서 뭐라고 이런 모든 준비를 하게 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고 우리는 공동체 뭐라고 가치관의 정립 출발점에서부터 시작되어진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핸들링 하시는 섭리하시는 하나님의 역사의 의미를 바로 깨닫지 않고는 우리 앞으로 공동체 변화, 공동체 가치관의 정립 이 부분을 제대로 이해할 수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에 있어서 한순간도 거저먹는 인생은 없다는 사실을 깊이 깨닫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역사의 시작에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철저하게 준비하게 하시는 하나님, 이 하나님이 바로 오늘에도 여전히 동일한 하나님, 어? 영원하신 하나님, 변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으로 오늘 우리의 부르시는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하는 사실을 깊이 깨닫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하고, 이제 유월절의 사건이 일어나서 바로 그 사건을 통해서 뭐야? 허리띠 띠고, 그리고 뭐야? 급하게 지팡이를 짚고 그 채로 서서 그 음식을 먹는 그들의 심정, 그 마음의 준비가 얼마나 겠어? 긴장되겠어, 안 되겠어? 마음이 단단히 새겨지겠어, 안 새겨지겠어? 그런 마음의 준비를 가지고 여러분 가운데 역사하시는, 개입하여 섭리하시는 그 하나님의 일에 대하여서 여러분 준비를 갖추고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는, 그리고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그런 성실한 하나님의 백성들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